오늘은 새송이가 싼데 지금 상태가 별로여가지고 새송이가 상태가 별로야. 안 살려고. 사과가 조그만해서 먹기 좋을 것 같은데? 나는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많으면은 크면은 그거 12,800원? 양파를 살까 말까 생각 중이야. 이거 살까? 둘, 넷, 다섯 개고. 이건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넘는 것 같은데? 3,000원이고 5,000원? 네, 이거 사야겠다. 단단한 걸로. 사야겠다. 저희 동네 재래시장에 있는 마트는, 재래시장 가면 마트도 있고 재래시장도 있어서 좋은데, 3만원 이상 사면 이렇게 배달을 해줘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사과랑 바나나랑 요구르트랑 이거 아까 그 배달하시는 분 이거 포장할 때 제가 드시라고 하나 뜯어줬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양파 요거 하나 먹어야 되겠네요. 이거 먹었고요. 이거는 당 떨어질 때마다 하나씩 먹으려고 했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바나나 하나 먹어야 되겠네요. 아니면 자고 일어나서 먹을까? 입맛 없는데. 좀 자고 일어나서 먹어야 되겠다. 사과 하나 먹을까요? 사과? 오늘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뭐 먹었지? 오늘? 물. 아까 마트 가서 골드키위 시식했구나. 골드키위 시식 너무 달아. 너무 맛있어.
또 너무 달더라고요. 근데 좀 약간 너무 물러가지고 금방 안 먹으면 맛 없어질까봐 그냥 사과랑 바나나 샀어요. 아, 사과 하나 먹을까요? 사과? 비워 먹을까요? 입으로? 작아가지고 잘라서 안 먹고 그냥 하나로 이로 치아로 그냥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지지가 않네. 아, 지금 핫팩, 그 팥 핫팩이 있거든요. 팥 냄새 나고 좋아요. 좀 무거워서 그렇지. 그거 지금 핫팩 돌려놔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배 위에다가 좀 올려놓으려고. 일단은 그러면 양파 먼저 정리하고 일단 정리하자. 일어나서. 자, 일어나. 일어나야 돼. 힘내. 하, 정리하고 누워있자. 양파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놓으면, 여기다 정리해놓으면 되게 오래 먹어요. 진짜 한 달, 두 달 놔둬도 좋아요. 아, 빨래해야 되는데. 아, 빨래해야 되는데. 아, 못하겠어요, 지금. 일단 먹는 거는 다 치워놓고, 넣어놓고. 사과 씻어왔어요. 이거 하나 먹고 힘내야겠다. 맛있겠나요? 먹어볼게요. 육즙이, 아, 졸립다. 조그만하죠, 사과. 사과야, 고마워. 이런 거 먹잖아요? 기르고 싶어. 이렇게 조그만한 사과 길러서 먹고 싶다. 바람이 너무 센 것 같아. 좀 줄여야겠다. 아, 이대로 아침까지 잤으면 좋겠다. 한 번도 안 깨고.